함께 하신 모든 분들께 또 인사드리면서 우리 추미애 대표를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과 함께 우리 시대를 또 바꾸기 위해서 함께 노력하겠습니다. 제가 며칠 전에 국회에서 그 불교 스님들 주관으로 그 종교 역할에 대해서 토론회를 했어요. 명진 스님도 오셨고 우리 가톨릭의 또 신부님 몇 분들하고 또 우리 목사님들 함께 대화를 했는데 그 자리에 우리 이제 추미애 전 대표님 함께 오셨어요. 오셔서 이제 말씀하시는데 당신이 어렸을 때 가톨릭 신자셨는데 대구 삼덕동에서 세례를 받았어요. 제가 세례증명서를 확인했거든요. 스테파니아예요. 그런데 가톨릭에 대한 여러 가지 실망과 어려운 점이 있어가지고 또 불교에 대한 또 관심이 많으셔서 지금 불자가 되셨다고 근데 공개적으로 선언하시는 거였어요. <laughs> 제 앞에서. 그러니까 제가 조금 이렇게 민망스럽잖아요. 그랬더니 <laughs> 명진 스님이 저를 툭 치면서 보세요, 보세요 그러면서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추미애 대표님 저한테 개인적으로 말씀하셔서 제가 대구 삼덕동 성당에 세례증명서를 찾아다가 갖다 드렸어요. 근데 세례증명서는 잘 간직하고 계시면서 공개적으로는 불자라고 또 선언하시는 거예요. 근데 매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셔서 기도를 하세요. 부처님께 또는 절대자에게 우리 민족 공동체를 위해서. 그래서 제가 정치인 중에 5시에 일어나서 그렇게 기도하고 계신 분들이 많지 않거든요. 그런데 우리 추 대표님은 자기와의 싸움, 또 절대자에게 호소하고 또 우리 민족 공동체를 위해서 하시는 그러한 신실한 신앙의 실한 점 제가 개인적으로 높이 평가를 합니다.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추 대표님을 만나게 된 거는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 대표를 하셨었는데 이분이 참 훌륭하신데 어떤 때는 조금은 불안한 게 있거든요, 이제. 근데 박근혜 대통령을 만나러 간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또 우리 활동했던 후배들이 저보고 와서 대표로 가서 추 대표님 못 가게 그 대표실을 점령해야 됩니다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한 또 7, 8명이 같이 갔어요. 추미애 대표님 당대표실에 가서 정중하게 인사드리고 차 마시면서 못 움직이시게 이제 우리가 막은 거예요. 그러면서 이제 깊은 대화를 나누면서 가깝게 되었어요. 그 다음에 이분의 그 진의를 제가 그때 조금 파악하게 되었고, 또 다른 분들은 이제 국회의원들한테 가서 호소하시면서 국회에서 박근혜 대통령 만나면 안 된다라고 결의를 하도록 또 그렇게 하면서, 그래서 이제 추미애 대표님과 인간적으로 제가 가까워지게 되었는데, 그 뒤에 많은 아픔과 상처를 겪으셨잖아요. 제가 추미애 대표에 대해서 또 관심을 가진 것은 이분의 별명이 뭐죠? 추다르크. 추다르크의 <laughs> 원명은 잔다르크예요. 잔다르크. 프랑스의 성녀거든요. 순교자예요. 1412년에 태어나셔서 1432년에 돌아가신, 19살에 돌아가신 순교자예요. 프랑스의 위대한 순교자인데 그 당시에 영국군과 합세했던 그 왕정 세력에 의해서 잔다크는 화형을 당했습니다. 그 잔다크가 프랑스에서 확인되기까지 무려 500년이 걸린 거예요. 500년. 500년 뒤에 프랑스에서 잔다크를 평가하고 가톨릭에서 성녀를 모시게 되었어요. 그래서 저는 그 잔다르크의 그 생애를 생각하면서 추다르크 별명 참 멋있다. 당대에 확인받을 수 없습니다. 이제 다음 세대에서 추다르크가 확인될 거예요. 이 내용들을 제가 확인하면서 당대 확인받을 생각하지 마세요. 그 다음에 제가 많은 이제 정치하신 분들 만났잖아요. 근데 조금 제가 사제입니다. 거친 표현하면 남자들 이 방울 있잖아요. 근데 방울 달린 남자들이 여성 하나보다 못한 거예요. 저는 제가 이렇게 이분을 옹호하면 많은 분들이 와서 안 된다고 그래요. 뭐 반대자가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. 그래도 나는 이분에 대한 애정과 가치가 있다. 그래서 나는 기도하고 이분과 함께한다. 그런데 사실은 얼마 전에 왜 시민광장에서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아픈 체험 다 얘기를 하고 지금 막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? 저는 그걸 벌써 들었어요. 1년 전에 그 아픈 얘기를 다 들어서 저 다 알고 있어요. 그러면서 간직했는데 우리 가톨릭의 관점에서는 그런 아픈 얘기를 껴안고 공개하지 않습니다, 이제. 그런데 정치는 다르잖아요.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 그 아픈 체험을 얘기하는데 저는 그 당시에 문재인 대통령, 뭐 이낙연 총리, 또 무슨 뭐 비서관들, 장관들 다 남자들이잖아요. 그 여성의 그 결기, 그 결단을 수렴하지 못한 게 지금 이 윤석열, 이 검찰, 이 독재정권을 가져왔지 않습니까, 이제. 이건 우리 모두가 속죄를 해야 돼요. 한 개인의 잘못이 아니에요. 그 시대 우리 모두의 잘못입니다, 이제.
그거를 포착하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많은 지금 대가를 치르고 있습니까, 이제. 역사에서 아름다운 순간을 포착할 때, 이렇게 했을 때 그 순간의 포착을 놓친 거예요. 이 괴물이 지금 정치하고 있지 않습니까? 너무너무 가슴이 아파 찢어져요, 제가. 저는 이 사람 대통령이 됐을 때 조금 그래도 기대는 했어요. 왜냐하면 삼성에 대해서 뭐 좀 일을 좀 했었기 때문에. 근데 김의겸 의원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전부 다 위장인 거예요. 검찰총장 할 때 자기 밑에 있던 검사가 청와대에 와 있었는데 그 보고를 들으면서 전부 다 청와대를 한눈으로 다 보면서 위장을 한 거예요. 위장에 다 속아 넘어갔어요. 추미애 대표만 안 속아 넘어간 분입니다. 이제 제가 추미애 대표를 존경하고 이 장아리 책을 제가 쭉 봤는데 보니까 그 이야기더라고요. 그래서 왜 실명을 안 했을까? 실명을 하면 또 문제가 되는 게 있는가 봐요. 그게 소설인데 장아리, 뭐 이건 추미애 자신의 얘기 있죠. 거기 나오는 모든 검사들의 이야기, 우리 시대 이야기입니다, 이제. 그래서 제가 늘 호소하는 거는 이승만 때는 친일 경찰의 그러한 독재국가, 박정희 때는 중앙정부를 중심으로 한 군부 독재, 전두환 때는 군인들을 중심으로 한 독재. 그때 세 시기의 검찰들은 사실 아무것도 아니었거든요. 이 검찰권을 찾아준 것이 청년학생 시민들, 우리들인데 이 검찰권을 이 사람들이 남용하고 악용하고 있어요. 이 검찰권을 우리가 제대로 시민의 품으로 가져오고 또 검찰들을 제대로 꾸짖고 검찰을 바꿀 때 아름다운 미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또 검찰 안에 있는 의로운 검찰이 계셔요. 그 의로운 검찰이 살아남을 수 있는 아름다운 미래를 이렇게 하면 참 좋겠다 하면서 우리 추미애 대표님의 그 뜻 실현을 위해서 함께 노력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